게임 방송을 하는 분들이 게임에 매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나는 방송을 하고 있는 거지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마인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저도 약간 그런 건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게임에 내가, 그러니까 나 혼자 게임하는데 너무 효율을 따지거나 이제 내가 게임하는데 몰입하다 보면 보여주고 있는 거지 사실 방송을 켰다라는 것 자체가.
그쵸, 그쵸.
예.
그래서 호틀님 그런 얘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예, 그쵸.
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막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그런 생각은 굉장히 공감해요.
그래서 거기에서 저는 솔직히 혼자 하는 거에 한계를 느껴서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나 혼자서 그렇게 하는 거에 한계를 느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사람들이랑 같이 거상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이렇게 좀 컨텐츠를 짜고 뭔가 할 수 있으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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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좋은 거 아닌가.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거의 없었던 거 아닌가요?
그치. 그렇죠. 이거 거의 최초,
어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새로운
네.
예.
시도니까요. 예.
이런 것도 하나씩 둘씩 더 생기고 하다 보면 아이디어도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, 아 이게 가능하네, 이게 되네,
음, 그렇지, 그렇지. 음,
음, 그렇죠, 그렇죠.
막 이런 것들도 더 생기고,
음,
솔직히 막연하잖아요. 갑자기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뭐 거상하는 사람들 3명이서 뭐 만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뭐 하라고 그냥 말만 툭 던졌으면 애초에 좀 뭔가 막연한데 또 막상 이렇게
<laughs>
음,
실행으로 하니까 또 되기도 하고.
네네네.
그렇지, 그렇지.
예.
그쵸.
내년에 좀 더 여러 가지 생각했던 것들을 실행해서 또 잘 됐으면 좋겠고.
음.